안녕하세요. 곱슬머리앤입니다. 어제 형법 규정 육십육 년 만에 낙태죄가 헌법에 위배 결정이 났는데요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결정에 찬성하는 사람입니다. 음, 제가 아기를 낳고 기르면서 느끼는 건요. 어, 우리 아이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건 부모의 책임감을 넘어서 저는 의무라고 생각하거든요. 아, 물론 어쩔 수 없이 뭐 어쩔 수 없는 상황들로 인해서 제대로 된 양육이 어려운 경우의 사람들도 있어요. 그런데 원치 않은 임신 혹은 온전하지 않은 인격을 갖춘 사람들 중에 그 출산 후 영아를 유기하거나 길에 버리거나 함께 산다고는 하지만 폭행하고 폭언하고 방임하고 어, 뭐 이런 문제들을 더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뭐 최근 뉴스에서도 기차에서 탯줄이 달린 영아가 유기되거나 길에 버려지거나 혹은 엄마가 밥을 주지 않아서 아기가 굶어 죽거나 하는 등등 그 기사들을 접할 때마다 아, 진짜 너무너무 속상합니다. 그 우리 아이들이 온전한 성인이 될 때까지는 특수한 상황이 아닌 이상 부모는 좋은 환경을 제공해야 하는 의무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사실 낙태죄가 있다고 해가지고 막 출산율이 늘어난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. 엄마랑 아이가 행복한, 둘 다 행복한 출산이 더 많아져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네, 조금 흥분했네요. 네, <laughs> 지금까지 곱슬머리앤의 오늘의 일기였습니다.